예수동행 삼십 일 과정, 예수동행일기를 쓰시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. 예수동행일기는 저에게 있어서 생명의 끈입니다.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를 계속 엮어주는, 그리고 한 믿음의 성도들, 지체들 사이에 또 영적으로 이렇게 서로 끈을 묶어주는 그런 생명의 끈입니다. 아, 여러분들이 삼십 일 동안 예수 동행일기를 쓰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훈련하는 일을 정말 잘 여러분이 결정하시고, 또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놀라운 눈을 열어주시는 시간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. 아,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시작할 때 주님이 그 일을 이루실 것을 정말 확신하고 주님께 맡겨보시기 바랍니다. 처음에는 다 어설플 것 같고, 정말 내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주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을까 믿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그 첫 번째 단계의 걸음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. 믿음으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내디디고 매일매일 한 줄 읽기라도 꾸준히 써보면서 여러분이 살아보시면, 아, 주님이 하시는구나. 주님이 정말 나를 이끄시는구나. 그리고 내게 은혜의 새 눈을 이렇게 열어주시는구나. 그리고 주변에 함께 믿음으로 살아보려는 이들이 이렇게 많구나 하는 사실을 여러분이 다 경험하시게 되실 겁니다. 여러분을 어떻든지 도와드리려고 예수 동행 일기를 쓰고 또 이 과정을 만들었습니다. 혹시 궁금하거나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주변에 있는 여러분을 돕는 이들, 또 나눔방 방장님, 또 여러분의 교구 전도사님과 목사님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들이 주님과 진정으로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